폭염에 어떻게 지내십니까? 중복이 지나고 이제 그 말복으로 가고 있습니다. 또 휴가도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휴가철을 맞이해서 그 쓰레기 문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. 오래전에 읽은 책이라서 검색을 해도 책 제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인간의 특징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한 것 중에서 이 지구상에서 쓰레기를 남기는 유일한 동물이 인간이다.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문화재 발굴하는데 그것도 이 지구 전체로 보면은 일종의 쓰레기에 해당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는 인간은 참 끊임없는 모험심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다. 그래서 이 지구를 이제 거의 다 정복하고 난 뒤에 우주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우주가 어느 정도 되고 나면 지금 현재 또 물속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축제를 즐긴다. 조금 있으면은 그 리우에서 하계 올림픽 대회가 열립니다. 이런 그 각종 대회, 축구 대회 같은 것도 우리가 축제를 즐기는 본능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그 대회를 가진다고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, 물론 다른 동물들도 이 동족을 살해하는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인간만이 참 유일하게 그 종족을 잔인하게 그 살해하는 그런 동물입니다. 뭐 전쟁이라는 이런 것을 통해서 뭐 기타 등등 요즘 IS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? 그 다음, 이 뭐 먹이가 아니고 재미로 다른 동물들을 살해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인간이 불을 사용하게 된 이후에 다른 동물들을 그 집단적으로 몰아가지고 그 절벽에서 전부 다 한꺼번에 몰살하는 그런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인간은 그 본능적으로 높은 곳을 좋아하는가 봅니다. 그래서 그 마천루가 자꾸 높아만 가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다른 동물과 달리 인간은 그 필요 이상의 먹이를 이렇게 축적하는 그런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비상시에 대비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농경사회가 시작된 이후로 그 잉여 농산물이 바로 부의 축적이 된 이후에 벌어지는 그런 현상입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뭐 좋다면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쁘면 나쁠 수도 있는 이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마지막으로 인간은 다른 동물에게서 볼 수 없는 그 이타심을 원래 타고났다고 합니다. 우리는 흔히 그 교육적으로 이렇게 가르쳐서 이타심이 발휘된다고 합니다만은 아무리 그 나쁜 심성을 가진 사람이라도 어린이가 뭐 우물 근처에 그 빠지려고 할 경우에 거의 본능적으로 어린이를 구하게 됩니다. 이런 것으로 미루어 봐서 우리 본성 속에는 이기심도 있지만은 이타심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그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이해 가지고 아주 그 쓰레기 문제 때문에 그 지방자치 그 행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제가 그 청암사 계곡하고 이짝편의 수도 계곡 쭉 한번 돌아봤습니다만 올해는 쓰레기가 정말 잘 수거되고 있고 또 거기에 놀러 오신 그 분들도 아주 협조를 잘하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휴가를 떠날 적에는 그 재충전의 의미가 가장 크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좀 풀고 아주 그 홀가분한 마음으로 즐기다가 와서 다시 이 생활에 도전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 휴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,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휘해서 휴가의 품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 말씀 드렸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